다음 소식은 무주마을뉴스 시월호입니다. 일면은 무주군 안성면 정천마을에서 한글 동아리를 진행하였네요. 이윤승님의 작품인 일면 사진에서 어르신의 진지한 모습이 느껴집니다. 이면을 살펴봅니다. 무주읍 소식이네요. 오산리 왕정마을에 아주 특별한 돌이 있다고 하는데요. 천연기념물 제이백사십구 호인 구상화강 편마암이 있다고 합니다. 이 돌은 무려 십구억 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전해지는데 이 돌은 마을에서 호랑이 바위 꽃돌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삼면 무풍면 소식입니다. 작년 이천이십 년은 전라북도의 비 피해가 정말 많았는데 갈마마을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작년에 비 피해로 수로 범람과 주택 침수, 지반 무너짐 등으로 여러 주민들이 불편을 겪었었죠. 올해 구월 초 무너진 곳에 축대를 튼튼히 쌓고 넘치는 수로도 배수관을 다시 설치하였다고 하니 마음도 가라앉고 안심된다는 이웃들의 이야기를 담아주셨습니다. 사면 설천면 소식입니다. 농촌 수확의 풍경이라는 주제의 기사입니다. 요즘 농촌의 모습은 호두, 참깨, 들깨 등을 수확하여 말리는 모습과 배추도 제법 자라 김장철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쌀도 생산하고 있지만 노력에 비해 소득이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어 안타깝다고 전해주셨습니다. 오면은 안성면 소식입니다. 지금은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모습을 보기 쉽지 않은데요. 그럼에도 동네와 도심 놀이터가 조금씩 변화하면서 아이들에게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안성초등학교 놀이터에도 그 변화의 바람이 불었나 봅니다. 밧줄 놀이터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를 활용했다는데 아이들의 손길, 발길, 그리고 웃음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 안전하게 노는 모습도 기대해 봅니다. 육면은 적상면에서 등산하기 좋은 계절의 글이 올라왔네요. 단풍이 무르익은 사진도 보입니다. 등산에 뭐니뭐니 해도 안전이 최우선인 건 알고 계시겠죠? 계속해서 부남면 소식도 보겠습니다. 가을은 청명하고 쾌청한 날씨를 떠올릴 수 있는데 얼마 전 긴 가을 장마와 태풍으로 농작물 피해도 곳곳에서 볼 수 있었는데요. 여러 악조건에서도 잘 자라준 작물들이 대견하고 고맙다는 기사의 내용도 보였습니다. 마지막 소식을 보겠습니다. 무주마을 뉴스를 제작하는 무주군 마을공동체 지원센터가 무주군 농어촌 종합지원센터로 명칭을 변경한다는 소식이네요. 마을뿐만 아니라 농어촌 지역사회 전체를 아우르는 허브 역할을 계획하겠다고 하니 앞으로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무주마을 뉴스 시월호 기사였습니다. 방방곡곡 동네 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방송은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지역방송 채널 일 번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앵커 노윤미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